안녕하십니까. 사연 있는 남자 인혁입니다. 사연 읽기 때문에 볼륨을 적당히 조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의 사연, 이젠 엄마가 없습니다. 사연 읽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, 공유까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전화다. 언니의 전화다. 근무 시간에 전화하는 건 무슨 일이 있기 때문이다. 내 예상이 빗나가질 않았다. 엄마가 위독하시단다. 집에서 쓰러지고 구급차로 왔다고 한다. 응급실에 누워 계신 엄마는 이미 의식이 없다. 아침을 손수 차려 드시고 점심때쯤 혼자 계시다가 쓰러지신 모양이다. 남자 손보다 더 거친 엄마 손은 아주 찼다. 이불을 덮어드리고 얼굴을 깨끗이 닦아드렸다. 늘 정갈하셨던 분이셨기에 조금이라도 흐트러진 모습은 보이기 싫을 것 같아서. 올해 여든여덟 살. 아빠를 일찍 보내시고 홀로 친남매를 키우셨다. 오로지 밭일을 하면서. 그렇게 악착같이 벌어 오빠에게 다 갔지만 어릴 적 학교 가려고 일어나 보면 엄마는 벌써 밭에 가고 없었다. 혼자 아침 먹고 도시락 챙겨 학교 갔다. 여자 혼자 몸으로 남자 일까지 못하는 게 없었던 엄마다. 항상 당당하게 자기 주장 펴는 참 멋진 엄마다. 젊어서는 꽤 미인이었다고들 한다. 외갓집은 굉장히 부자였다. 딸만 넷이었던 엄마네는 아들이 없어서 양자를 들였다고 했다. 그래서일까? 엄마에겐 오로지 아들밖에 없었다. 고등학교도 겨우 졸업한 오빠는 사업한다고 돈을 많이도 받아갔다. 다 말아먹었지만 오빠 결혼할 때도 본인은 땡전 한 푼 없이 엄마가 집도 사주고 밭, 과수원도 다 줬다. 몇 번의 사업이 망한 것도 모자라 보증을 잘못 써서 엄마가 물려주신 밭마저도 넘어갔지만 그래도 엄마는 아들밖에 몰랐다. 아들에게 다 주시면서도 딸들한테는 참으로 박했던 우리 엄마. 언니들은 초등학교, 중학교 다닐 나이에 밭에만 데리고 다녔다. 오빠가 학교 간다고 딴 데로 새는 동안 언니들은 땡볕에서 일해야 했다. 학교도 대, 제대로 나오지 못한 언니들은 지금 마트, 식당 등 다니며 살고 있다. 학교도 다니기 싫어하는 오빠 대신 언니들 학교를 제대로 보냈으면 어땠을까? 막내인 나는 단 한 번을 용돈이란 걸 받아본 적이 없다. 고등학교 때까지 매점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학교를 다녔다. 대학 때의 친구들이 모두 점심을 먹어도 나는 굶었다. 버스비만 딱 주셨기 때문에 늘 허기졌다. 쓰러지기 직전에 언니네로 달려가서 밥을 먹었던 기억이 난다. 그래도 대학까지 다닌 거에 감사할 따름이다. 직장을 다니다가 갑자기 수술을 해야 했던 기억이 난다.
그때도 엄마는 마취가 덜 풀린 나에게 내 통장 비밀번호를 물어봤었다. 내 병원비를 내야 한다고. 몇 년 전에 엄마는 집을 크게 지으셨다. 너른 마당에서 꽃과 나무에 물도 주시고 텃밭에 채소도 기르면서 편안해 보였다. 당신 살아생전에 편안히 사시다가 돌아가시면 아들에게 물려주신다고 했다. 집이 시원하다고 늘 자랑하셨다. 근데 몇 년 전 오빠가 결혼할 때 엄마가 사주신 집을 팔고 엄마네 집으로 들어온다고 했다. 재산 욕심에 살던 집을 팔고 땅을 사면서 살 집이 없어진 오빠는 엄마네 집으로 들어왔다. 아들 셋을 데리고 엄마는 창고로 쓰던 곳에 대충 방을 만들어 쫓겨났다. 안 된다고 모두들 말렸지만 엄마는 그때도 아들밖에 몰랐다. 큰 안채를 뺏기고 좁은 창고로 쫓겨난 엄마는 이 년 만에 저렇게 쓰러지셨다. 오빠네가 들어오고 일 년 만에 유방암 수술을 받으시고 이 년 만에 뇌졸중으로 쓰러지셨다. 엄마를 보내고 터벅터벅 엄마 집으로 갔다. 언제 치웠는지 엄마 물건이 하나도 없다. 눈물만 난다. 겨우 엄마 손때가 묻은 염주 하나를 찾았다. 그저 먹먹할 뿐이다. 내 핸드폰에 아직도 엄마가 저장돼 있는데 전화를 할 수가 없다. 혼자서 칠남매를 키우시고 그리고 그 아들아들 거리다가 돌아가신 어머님. 그 잘난 아들이 어머님 건강 신경이라도 썼으면 어땠을까 생각해봅니다. 그렇게 쳐받아 가놓고선 더 뺏어가려고 돌아온 불효자식 그 아들. 지금 그 아들은 후회하고 있을까요? 자, 시청자 여러분, 아들만을 위해 살았던 엄마. 지금도 아들만을 위해 사는 어머니들이 있을까요? 요즘은 딸을 많이 좋아하시던데 그래도 칠남매 잘 키워주신 것 같네요. 오늘 저도 어머니가 생각이 납니다. 전화 한 통 드려야겠습니다. 여러분도 어머니께 전화 한 통화 하시는 건 어떠신가요? 자, 이번 사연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인혁의 사행남, 사행.